DivX 플레이어의 모든 것, 가정용 DVD 플레이어 완벽 리뷰. 여러분 차량, 광고, 캠핑 어디서든 포케이 고화질 영상 아직도 저화질로 불편하게 보셨나요? 복잡한 연결, 제한된 포맷에 답답하셨죠? 이제 유니콘 에이브이 엠 칠 DivX 플레이어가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이 미니 DivX 플레이어는 UHD 포케이 해상도로 차량이나 광고용으로도 선명하고 생생한 고화질 영상을 제공합니다. 복잡한 설정 없이 DivX 고화질 동영상을 포함한 다양한 포맷을 손쉽게 재생하고 팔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로 원하는 콘텐츠를 언제든 담아 즐길 수 있습니다. 구형 빔 프로젝터나 티비에도 완벽 호환되어 어떤 환경에서든 최적의 시청 경험을 선사할 거예요. 선명한 포케이, 화질, 간편한 사용성. 지금 바로 유니콘 에이브이 엠 칠을 경험하고 당신의 일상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여러분 혹시 집에 잠자고 있는 추억의 디브이디들이 있으신가요? 이제 그 소중한 추억들이 천팔십 피 에프에이치디로 다시 태어납니다. 흐릿한 화질이나 복잡한 연결선 때문에 망설이셨다면 아남 가정용 DVD 플레이어 에이치디에이 이백이 해답입니다. HDMI 지원으로 어떤 티비와도 간편하게 연결하고 오래된 DVD 속 추억까지 천팔십 피 에프 에이치디 해상도로 선명하고 생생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엠피쓰리 유에스비 브이씨디 재생까지 지원해 다양한 콘텐츠를 하나의 기기로 완벽하게 재생할 수 있습니다. 흐릿한 영상은 이제 그만. 아남 에이치디에이 이백으로 깨끗하고 선명한 감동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아남 에이치디에이 이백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추억의 선명함을 선물하세요. 혹시 아직도 구형 티비 때문에 넷플릭스나 유튜브 못 보셔서 답답하신가요? 노트북 연결하고 복잡하게 선 정리하는 것에 지치셨나요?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유니콘 엑스트리머 디비엑스 칠십이 여러분의 구형 티비를 최신 스마트 티비로 완벽하게 변신시켜드릴 겁니다. 이 제품은 UHD 포케이 육십 헤르츠 고해상도를 지원해서 넷플릭스, 유튜브 같은 모든 OTT 서비스를 정말 선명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안드로이드 오에스에 이 기가 램 그리고 십육 기가 저장 공간까지 갖춰서 버벅임 없이 다양한 앱을 설치하고 사용하실 수 있고 유에스비나 외장하드에 있는 DivX 파일도 아주 손쉽게 재생 가능합니다. 설치도 정말 간단합니다. 복잡한 과정 없이 HDMI 케이블과 전원만 연결하면 바로 끝이에요. 여러분의 거실이 순식간에 나만의 극장으로 변하는 마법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비싼 새 티비 구매 대신 유니콘 디비엑스 칠십으로 스마트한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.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탁월한 선택이 될 겁니다.